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께 한번 여쭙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맛으로 예수를 믿으십니까? 어떤 맛으로 교회 다니십니까? 봉사 좋지요. 봉사하는 맛 좋습니다. 찬양의 맛 아주 좋지요. 너무 좋지요. 서로 교제하는 맛 빼놓을 수가 없지요. 아름다운 교제의 모습이 얼마나 좋습니까? 말씀의 맛, very good! 말씀보다 더 좋은 맛이 어디 있겠습니까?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에 한 가지를 오늘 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기도 응답의 맛입니다. 이 한 해 동안 저와 여러분들이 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아버지 하나님께 간구해서 응답의 맛, 응답의 열매, 응답의 기쁨을 함께 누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구원하시고 그 구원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만들어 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구원받은 사람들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기도 응답의 맛이요, 별미 중에 별미입니다. 저는 우리 성복교회가 기도 응답의 맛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실까요? 첫 번째로는요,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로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읽었는데 칠 절이 요절입니다. 우리 칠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요, 예수님 안에 거하면은 예수, 기도 응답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궁금합니다. 과연 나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사람인가? 과연 나는 그리스도 안에 존재하는 사람인가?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에 말씀하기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 그리고 믿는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참 중요하지요. 여러분, 예수 안에 거하는 사람은요, 늘 예수와 함께하고 예수와 동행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겁니다. 자, 여기 성경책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보가 있습니다. 이 성경책이 속에 주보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면은요, 이 주보는 말이에요, 성경책이 가는 곳에는 언제든지 따라갑니다. 가방에도, 책상 위에도, 의자에도, 방바닥에도, 텔레비전 위에도. 성경책이 가는 곳에는 주보도 함께 갑니다. 왜요? 주보가 어디 있기 때문에? 책 안에 있기 때문에, 성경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안에 있다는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혼자서 교회 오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시간이 은혜의 자리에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영원토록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거거든요. 주보가 책 안에 있듯이 우리가 예수 안에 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우리도 예수와 함께 죽은 거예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을 때 이는 곧 죄에 대하여 죽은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죄에 대하여 죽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죄가 우리의 주인 노릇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닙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사흘 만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살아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와 함께 예수 안에 있으니 예수와 함께 부활했습니다. 의에 대하여 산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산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에 있는 우리는 예수와 함께 죽었으나 예수와 함께 부활하여 죄의 권세를 이기고 사망과 저주의 권세를 이기고 예수와 함께 살아서 영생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응답의 첫 걸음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의 말씀이 마음에 있는 사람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말씀하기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면, 거기다가 더하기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우리 안에 예수의 말씀이 거하면 응답해 주신다는 거예요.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은 영의 양식입니다. 우리 사람은요, 두 가지 양식으로 살아요. 육의 양식과 영의 양식입니다. 육의 양식 중요합니다. 안 먹으면 배고파요. 저는요, 금식을 못해요. 아, 무슨 목사님이 금식도 못하냐. 금식을 한번 해봤어요. 하루 꼬박 해봤어요. 그랬더니요, 정말로 죽겠더라고요. 냄새나는 건 전부 다 맛있는 냄새요. 눈에 보이는 건 전부 다 음식이요. 귀에 들리는 건 전부 다 먹을 것밖에 없어요. 아하, 제가 결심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는 금식의 은사를 주지 않으셨구나. 그래서 저는 열심히 맛있게 먹고 힘을 내어서 열심히 봉사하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사랑하고 할렐루야. 예, 아멘을 크게 하신 분들 마음 저하고 똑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합니다. 먹어야 됩니다. 군인도 먹어야 되고 선수도 먹어야 되고 학생도 먹어야 되고 주부도 먹어야 됩니다. 특별히 몸이 아프신 분들은 잘 드셔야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 모르는 게 하나가 있대요. 암 환자들이 고기 같은 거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한대요. 그러면 안 돼요. 암세포는요, 정상세포를 파괴하기 때문에 단백질을 많이 먹어줘야지만 세포들이 잘 활발하게 움직인대요. 그러니까 그래야지만 힘을 내어서 주사도 맞고 항암치료도 받고 방사선 치료 받고 이렇게 해서 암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플수록 잘 드셔야 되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육의 양식을 먹어서 병도 이기고 힘을 내어서 일할 수 있듯이 영의 양식도 잘 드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오시는 게 참 중요해요. 여러분 교회 오셔서, 가능한 한 교회 오셔서 오늘 이렇게 새해 첫날 참으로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발걸음이 왜 중요한 거 아니요? 앉아서 예배만 드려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니까요.
피곤하시면은요, 와서 주무세요. 괜찮아요. 뭐 제가 하는 설교가 뭐 그렇게 뛰어나고 탁월하고 훌륭한 설교는 아니잖아요. 인터넷 들고 티비 보면은 저보다 훨씬 설교 잘하는 목사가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예배에 온 것은 이 하나님과 약속한 시간에 약속한 장소에 와서 사랑하는 교들과 인사하고 같은 마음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들을 때 두세 사람이 함께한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티비 보는 그곳에 그들 중에 있느니라. 나는 성경 구절은 없네요. 물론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만 이 시간 모여서 함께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큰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듣는 거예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예배를 통해서 들리는 말씀, 기도, 성시공, 성시교도, 성경 말씀, 설교 말씀, 이게 다 말씀 아닙니까? 찬송가도 말씀 아닙니까? 이 말씀이 내 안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보시고 기뻐하사 기도 응답을 하신다 말씀하신 거예요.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 절에 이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장로님 기도하실 때 아멘으로 응답하셨잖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또 말씀 시간에 이 말씀이 나에게 힘이 되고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되고 은혜가 될 때 아멘으로 응답하실 때 그 말씀이 내 속에 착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멘으로 받을 때 믿음이 쑥쑥 자라나는 것이요, 믿음이 뿌리를 내리는 것이요, 그리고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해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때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의심하게 됩니다. 에이, 나 같은 사람한테 하나님이 응답하실까? 내가 뭐 그렇게 뜨겁게 헌신하지도 않고 막 봉사, 막 전도 그렇게 열심히 하는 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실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하시는 건 조건은 분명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 주신다고 했지 다른 조건이 없습니다. 자, 나무 접붙이기 비밀이 있어요. 나쁜 나무가 있고 좋은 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쁜 나무를 좋은 나무에 접붙이나요? 좋은 나무를 나쁜 나무에 접붙이나요? 잘 들으세요. 아주 신기한 게 있습니다. 우리는 나쁜 나무를 좋은 나무에 접붙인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좋은 나무를 나쁜 나무에다가 접붙일 때 이 나쁜 나무에서도 좋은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질문드립니다. 요거 중요합니다. 우리는 원래 좋은 나무였나요? 나쁜 나무였나요? 나쁜 나무였어요. 아, 원래는 좋았어요. 근데 죄 때문에 나쁜 나무가 되었어요. 그때 나쁜 나무가 되었지만, 그래서 나쁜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지만, 좋은 나무이신 예수님, 예수님의 말씀이 나에게 접붙임 받을 때에 내가 아름다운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와 이 모든 성령의 열매를 금할 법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별로 안 좋은 나무였는데, 우리는 신통치 않은 나무였는데, 예수의 말씀이 나에게 다 접붙임 바 되니까 세상에 내 입에서 찬양이 나와, 나에게서 사랑이 나와, 나에게서 섬김이 나와, 나에게서 전도가 나와, 나에게서 찬양이 나오고 아름다운 사랑의 언어가 나오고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언어들이 나에게서 나오게 되는 것은 나 때문이 아니라 나에게 접붙임 바 된 예수요, 예수의 말씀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가 예수 안에 있고 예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들은요, 아버지께 무엇이든지 요구할 자격이 있습니다. 왜요? 아들이니까, 자녀이니까. 성경에서 아들이니까 할 때는 딸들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요, 대명사로 아들, 딸 합해서 그냥 아들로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자녀인데, 자녀가 입을 닫고 있으면은 아버지는 자녀가 뭘 원하는지 몰라요. 입을 닫고 있으면 몰라요. 말해야 알아요. 자, 여러분, 제 얼굴을 보세요. 제 얼굴에서 제일 큰 게 뭡니까? 워낙 얼굴이 크니까 얼굴밖에 안 보입니까? 자, 구멍이 네 개가 있습니다. 얼굴에. 이 구멍이 있고, 콧구멍이 있고, 귓구멍이 있고, 눈구멍이 있습니다. 어떤 구멍이 제일 큽니까? 이 구멍이 제일 큽니다. 여러분도 똑같습니다. 자, 왜 하나님께서는 네 구멍 중에서 이 구멍을 제일 크게 만드셨을까요? 잔뜩 처먹으라고? 잔뜩 배불리 먹으라고? 아니에요. 그렇게 잔뜩 배불리 먹어봤자 고혈압, 당뇨, 성인병만 잔뜩 옵니다.
왜 입을 크게 만드셨는가? 입을 크게 벌리고 찬양하고 기도하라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셨습니다. 입을 크게 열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취업을 준비한 학생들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대학을 가야 할 학생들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직장이 진급해야 되실 분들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결혼해야 하실 분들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집을 옮겨야 하실 분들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차를 사야 하실 분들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좋은 친구를 만나야 할 분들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전도해야 할 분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건강을 사모하시는 분들 하나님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루 세끼를 맛있게 먹고 잘 소화하기를 바라시는 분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도와주실 것입니다. 내 입을 크게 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크게 연 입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그 입을, 그 마음의 소원을, 그 큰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녀는 아버지께 담대하게 요구할 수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담대하게 구하면 들어주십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들어주신다. 저는 하나님의 뜻하면은요, 제일 먼저 생각나는 단어가 성경 구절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요, 항상 기뻐하세요. 범사에 감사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의 많은 기도에 응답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이 간증이 연말에 우리 가운데서 풍성하게 쏟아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구하세요. 요구하세요. 말 안 하면 하나님이 몰라요. 말하면은 들어주신다고 성경이 말씀하지 않습니까? 제 목양실에 교인들이 들어오시죠. 그러면은요, 우리 성복교회 교인들 가운데 목양실에 들어와서 막 이것저것 꺼내먹고 막 마음대로 움직이고 그렇게 하시는 분 한 분도 안 계세요.
장로님들도 목양실에 들어오면은요, 제가 드리는 것만 잡수세요. 스스로 찾아서 먹는 장로님도 안 계시고 집사님도 안 계세요. 목양실 들어오시면요, 다들 조금은 어려워하세요. 약간은 긴장하세요. 그런데 우리 교회 교인 가운데 딱 두 명이 제 방에 들어오면은 막 꺼내 먹고 막 요구하고 막 찾아다니는 아이가 딱 둘이 있어요. 누굴까요? 예, 제 딸 둘입니다. 제 딸내미 둘은요, 제 방에 들어오면은 뭐 막 꺼내 먹습니다. 시키지 않아도 다 먹습니다. 주지 않아도 알아서 찾아 먹습니다. 소파에 누웠다가 일어났다 앉았다 막 책을 꺼냈다 놨다 자기가 할 거 다 합니다. 왜요? 그 방이 누구 방이니까? 아빠 방이니까. 아빠가 그 방의 주인이니까. 아빠한테 요구할 거 다 요구하고 아빠한테 필요한 거 다 이야기하고 지가 스스로 다 챙겨 먹습니다. 왜? 아빠 방이니까. 아빠가 주인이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온 세상은 하나님 아버지가 주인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요구하고 부탁하고 간청하시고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때에 따라 가장 합당할 때 가장 좋은 것으로서 채워주시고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셔야 합니다. 기도는요, 전기 스위치를 켜는 것입니다. 집집마다 아무리 비싸고 좋은 가전제품이 있어도 전기가 들어오지 않으면 고철덩어리입니다. 쓸데없습니다. 하나님이 발전소라면 기도는 전기 스위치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흘러와서 나의 삶을 온전하게 하고 복되게 하고 풍성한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여 교회를 새롭게 하고 세상을 이롭게 만들어 나가는 하나님의 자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